얘는 2014학년도 수능에 출제됐던 지문이에요. 그런 거 치고는 그렇게 난이도가 어려운 편은 아니었는데 한번 봅시다. 일단 예술 지문이고 그냥 슬쩍만 봐도 뭔가 구체적인 설명들이 막 나열이 돼 있죠. 문제는 이거랑 이거랑 단어 문제 하나 있는데 단어 문제는 일단 그냥 제껴놓고 적절한 거, 사실 확인 문제 중에서 적절한 거 찾는 거고요. 그리고 보기 문제 3점짜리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거고 일단 지문을 봅시다. 승선교 지문인데 승선교는 뭐예요? 번잡한 속세와 경건한 세계의 경계? 경건한 세계가 뭘까요? 승선교, 승선교, 승선교. 한자를 사실 잘 알면은 이게 오를 승, 오를 승, 그리고 뭐 신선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리를 건넘으로써 나는 지금 있는 속세에서 경건한 신선의 세계로 가는 이 둘을 이어주는 다리라는 뜻이겠네요. 그래서 옛사람들은 산사에 이르기 위해서 이 다리를 건너야 했대. 뭐 산에 있는 절이죠. 승선교는 이게 뭐야? 승선교는 가운데에 무지개 모양의 홍예를 세우고 홍예, 무지개 모양의 홍예, 홍예가 뭔지 모르죠 지금. 그 좌우에 석축을 쌓아 올린 홍예 다리로서 계곡을 가로질러 산길을 이어준다. 일단 승선교의 외부적인 모습 묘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홍예는 위로부터 받는 하중을 좌우의 아래쪽으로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서 구조적인 안정성을 얻는 그런 다리예요. 그래서 예로부터 널리 활용됐대. 홍예를 세우는 과정, 홍예 모양의 목조로 된 가설틀을 세우고 이게 뭐 홍예라는 게 아마 고유명사 같은 건가 보네. 그 위로 홍예석을 쌓아 올려가지고 홍예가 완전히 쌓아지면 가설틀을 해체하는 수. 저도 지금 홍예가 뭔지 모르고 있어요. 근데 무지개 모양의 홍예라고 하고 사진을 봤으니까 이게 아마 여기 나와 있는 제가 지금 이렇게 둘러가지고 그리는 얘 있죠. 얘가 홍예인가 봐.
그래서 홍예가 이렇게 완전히 세워지면은 원래 세워놨던 목조로 된 가설틀을 해체한대요. 홍예는 장대석의 단면을 사다리꼴로 잘 다듬어 바닥에서부터 상부 가운데를 향해 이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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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 작은 길다란 돌 있죠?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지금 있죠? 이게 장대석이네. 장대석. 이렇게 쌓아 올린대요. 홍예가 뭔지 이제는 이해했죠? 모나고 단단한 돌들이, 이거는 뭐 홍예의 구조, 그리고 홍예의 뭐 원리에 대해서. 여기는 승선교, 여기는 홍예, 여기는 승선교로 다시 올라가는데 왜 승선교로 다시 올라가느냐? 자, 승선교를 설명하기 위해서 승선교의 핵심인 이 무지개 모양의 홍예를 일단 설명을 해주고 나서 이 홍예를 만든 이후에는, 승선교 나머지 부분을 설명을 해야죠. 여기죠. 그리고 위쪽 일부. 이게 막돌이래요. 막돌. 그리고 쌓아 올린 얘네가, 그림 보면서 이해하시면 훨씬 좋아요. 얘네가 석축이래요. 막돌을 쌓아 올린 이 덩어리들이 석축이래. 좌우에 있는. 이로써 승선교는 온전한 다리의 형상을 갖게 되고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의 일부가 된대요. 층의 구분이 없이 무질서하게 쌓인 듯이 보이는 석축. 석축은 잘 다듬어진 홍예석과 대비가 되면서 전체적으로는 변화감 있는 조화미를 이룬다. 한편 승선교의 홍예 천장에는 용머리 모양의 장식이 조그만 이게 있죠. 조그만 가운데 이게 그거래. 장식돌이 물길을 향해 돌출되어 있다. 이런 장식은 용이 다리를 건너는 사람들이 다리를 건널 때 이 아래가 아니라 위죠. 사람들이 위로 다리를 건널 때, 나는 밑에 물길로 배가 지나갈 때 뭐 어쩌고저쩌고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사람들이 다리 위를 지나갈 때 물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야 사람들이 화를 입으니까 이 아래쪽에 용이 이 물을 지켜줄 것이다 라고 여겼대. 옛날부터 용은 그 날씨나 기후를 막 자유자재로 다루는 도수를 부린다고 그런 신비한 존재로 여겨졌거든. 아마 그래서 여기다 용을 해놓은 것 같네요. 여기 부분은 이제 더 이상 볼 필요는 없고, 봐봐요. 석축, 그 다음 플러스 알파인데, 자, 1문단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1문단. 승선교를 일단 던져줬죠. 2문단.
홍예, 승선교 1문단에 나왔던 홍예라는 단어를 조금 더 잘 설명을 해줬어요. 홍예. 그리고 3문단에서 석축 플러스 알파 조금 더 해가지고 승선교의 핵심은 홍예인데 홍예랑 석축의 더해져 가지고 이 승선교가 된다. 승선교의 일부인 두 가지를 각각 문단으로 나눠가지고 자세히 설명해서 승선교를 완성시킨 거죠. 요 정도 이런 식으로 제시되어 있는 1문단에서 제시된 핵심적인 주제 있잖아요. 얘를 지금 2문단이랑 3문단이 구체적인 설명으로 완성을 시켜줬단 말이야. 그러면은 사실 이쯤에서 좀 눈치 빠른 학생은 홍예 부분만 보고서도 일단 사실 확인 문제 들어갈 수 있는데 이쯤 독해가 됐으면은 사실 확인 문제는 사실 다 풀 수 있어요. 나머지 부분 많이 없기도 하고 실제로 중요한 우리가 판별해야 될 부분들은 이 구체적인 세부적인 묘사와 설명이니까요. 한번 볼까요? 홍예석들은 접착제로 이어붙여서 서로를 단단하게 지지한다. 요것은 접착이라는 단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홍예석을 쌓는 원리를 찾아주셔도 되는 거죠. 그럼 어디에 있겠어요? 이 문단에 있겠죠. 이 문단 이렇게 보시면은 특별한 접착 물질로 이어붙이지 않았다 라고 해서 이게 아니고요. 적절한 거 찾는 거죠. 홍예와 그 물 그림자가 어우러져 생긴 원은 승선교의 미감을 형성한다. 홍예와 물 그림자 여기까지는 지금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림자 쪽을 찾아주려면은 나머지 부분 그냥 찾아주시면 되죠. 쭉 그냥 읽으면서 그림자만 찾아주세요. 그림자. 홍예가 잔잔하게 흐르는 물 위에 비친 홍예 그림자와 이어져 홍예는 원 모양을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원 모양을 이룹니다. 주변의 수목들의 그림자도 수면에 이렇게 비칩니다. 이것이 서로 어우러지며 극적인 합의를 이룬다. 그리고 주변 승선교와 주변 경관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바로 승선교의 미감, 아름다운 감각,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미감을 형성한다, 형성한다고 말을 하고 있죠. 승선교의 미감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진 않지만은 아름다움, 극적인 합일, 어우러지다, 이런 단어들이 이걸 표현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꾼 거죠. 조금 있어 보이는 말로. 그리고 3, 4, 5번 같은 경우에는 홍예는 조상들이 미의식이 잘 드러나는 우리나라, 자, 두 개가 있는데 조상들의 미의식이 잘 드러난다가 1번이고요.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이다. 이게 두 번째예요. 옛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미의식이 반영된 덕택이다 라고 했으니까 미의식이 잘 드러나고 있대요. 그리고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인가 라고 하는데 나와 있나요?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라는 게 나와 있나요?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라는 말이 여기에 안 나와 있어요. 아니다, 아니다. 홍예죠, 홍예. 홍예. 방금 난 승선교를 봤는데 홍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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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예. 없죠. 없죠. 이 홍예가 그러니까 마치 그렇게 착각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인 것 마냥 착각하게 이렇게 글을 쭉 써놨지만은 몰라요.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이 건축 구조가 시작되고 형성되고 발전이 됐다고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왔어. 그럼 얘는 우리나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중국에서 들어온 문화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나라 특유의 건축 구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나라에만 있는 건축 구조라니까. 그거는 알 수 없기 때문에 틀린 말이죠. 적절하지 않은 말이에요. 틀린 말이라고 적절하지 않은 말이죠. 자, 4번 홍예는 사다리꼴 모양의 목조로 된 가설틀을 활용하여 홍예석을 쌓아 만든다. 사다리꼴 모양의 목조로 된 가설틀. 저는 근데 방금 보면서 사다리꼴 대충 본 것 같고 목조로 된 가설틀 본 것 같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목조로 된 가설틀은 홍예 모양으로 됐는데 홍예는 사다리꼴 모양의 이 돌멩이들을 모아가지고 만든 거라고요. 좀 다르죠. 이거는 홍예의 일부분인 장대석들의 모양이고 목조로 된 가설틀은 홍예 모양이니까 홍예 모양은 뭐예요? 홍예 모양은 무지개 모양이잖아. 사다리꼴 모양이 아니라 무지개 모양이죠. 그래서 얘는 아닙니다.
승선교의 하중은 상부 홍예석에 집중됨으로써 그 구조적인 안정성이 확보된다. 승선교의 하중, 승선교에 가해지는 무게, 하중. 그러니까 승선교 하중은 상부 홍예석에 집중된다니까 여기서 주인공은 승선교가 아니라 상부 홍예석에 하중이 집중된다. 그리고 집중되는 하중, 얘가 주인공이죠. 하중을 찾으셔도 되고요. 홍예 쪽을 찾으셔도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홍예 가자마자 바로 하중이 나왔으니까 하중은 어때? 좌우의 아래쪽에 효과적으로 분산시키는 거지 상부 홍예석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일부러 좀 꼼꼼하게 해봤어요. 그리고 20번. 자, 보기 문제를 보고 첫 번째로 해야 될 생각이 보기에서 뭔 말을 하는지, 그리고 2번 그게 지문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지문의 어디와 연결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선지가 적절한 말을 하는지 아닌지를 찾으셔야 됩니다. 봅시다. 옥천교. 일단 승선교, 옥천교 둘 다 다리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옥천교는 임인종으로 조성한 금천위에 놓여있대요. 이 다리는 지엄한 왕의 공간과 궁궐 내의 일상적 공간을 구획하는 경계였대요. 승선교는 뭐였죠? 승선교는 뭐였죠? 요게 떠올라야 돼. 승선교는 뭐였죠? 승선교는 이렇게 똑같이 해볼게요. 승선교는 속세와 경건한 세계를 나눠준 겁니다. 여기. 그리고 임금과 임금에게 허락받은 자들만이 건널 수 있었다. 근데 승선교는 딱히 그런 건 아니었죠. 옥천교는 두 개의 홍예를 이어붙였대요. 홍예 여기 나와 있네. 옥천교는 그럼 이렇게 생겼겠네요. 홍예와 석축은 모두 미려하게 다듬은 돌로 쌓았다. 여기서 석축은 뭐라 그랬어요? 무질서하게 쌓인 듯 보이는 석축은 잘 다듬어진 홍예석과 대비, 이 석축은 그럼 잘 다듬어졌다고 말할 순 없겠네요. 그런데 이 옥천교는 석축까지도 미려하게 다듬은 돌로 쌓았죠. 이 승선교는 홍예만 미려하게 쌓은 돌로 쌓음으로써 잘 다듬어진 홍예석과 석축이 대비되면서 변화감 있는 조화미를 이뤘다고 하지만 얘는 그게 아니래요. 그냥 전체적으로 전부 다 다듬어진 느낌을 줬네요. 또 다리 난간에는 갖가지 조각을 장식해. 여기엔 난간이 없어요. 다리 난간이 뭐예요? 난간. 사람이 이렇게 손 올리거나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사실 기대면 안 됩니다. 난간에. 난간은 그냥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경계를 지어놓는 건데 여긴 없죠.
갖가지 조각을 장식했다. 두 홍예 사이의 석축에는 여기 부분인데 지금 다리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일 텐데 금천 바깥의 사악한 기운이, 이 정전이라고 하니까 또 그거 생각난다. 19학년도 수특에 이게 무슨 수로 지문에서 이게 궁궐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논, 밭 이런 아마 나라에서 관리하는 그건가? 정전 그랬나? 아무튼 간에 그 지문이 생각나네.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생각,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이 전에 이건 좀 쓸데없는 내용 같긴 하지만 그래도 들어주시면 도움이 될 게 과거에 있었던 지문 있잖아요. 이게 만약 2014학년도에 나온 거니까 이게 2015학년도, 2016학년도, 2017학년도, 2018학년도, 2019학년도 이럴 때 연계 교재라든가 아니면은 기출문제, 평가원 기출에 나왔던 단어들이 계속 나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잘 공부를 했다면. 그러면 굉장히 잘한 겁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간에 도깨비 형상, 승선교는 뭐예요? 피해를 막기 위해서 용의 형상 이렇게 했고, 자, 그런데 여기 석축에는 보니까 도깨비 형상이 여기 있겠네요. 승선교는 여기 있었죠? 이게 아니네요. 그러니까 다 같은 다리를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승선교와 옥천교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라는 것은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승선교를 잘 이해하지 못했다면은 이걸 보고도 무슨 말인지 잘 몰랐을 거예요. 자, 이제 선지를 판별해 볼까요? 승선교와 달리 옥천교는 통행할 수 있는 대상의 제약이 있었다. 여기까지 둘 다 맞는 말이죠. 승선교는 제약이 없었으니까 딱히 제약이 있다고 하지 않았고 옛사람들은 그냥 산사에 이르기 위해서 이 다리를 건너야 했다라고만 했으니까 산사에 가고 싶은 사람은 다 건널 수 있다라고 간주하는 것이 옳겠죠. 자, 그래서 권위적인 영역으로 진입하는 통로이겠군. 이 권위라는 것은 뭐예요? 권위적인 영역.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으면 권위가 있는 거예요? 아니겠죠. 너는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아이고 저도 가고 싶은데 안 돼. 알겠습니다. 이러면은 권위적인 거죠. 저 가고 싶은데요? 그냥 가야지 히히 이러면은 권위적인 영역이 아니죠. 승선교와 달리 옥천교는 다듬은 돌만을 재료로 사용하고, 여기까지 맞죠. 난간에 조각 장식을 더한 것으로 보아 장엄함을 드러내려는 의도가 반영된 것이겠군.
비슷한 말입니다. 3번 옥천교와 달리 승선교는 계곡 사이를 이어 통행로를 만든 것으로 보아 자연의 난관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겠군. 자, 봐봐. 보시면 요것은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옥천교, 승선교 뭐예요? 인위적으로 조성한 곳 위에 있어요. 승선교는 뭐예요? 계곡을 가로질러 산길을 이어주는 거예요. 계곡 위에 있어요. 계곡 뭐예요? 깊이 파여가지고 물이 흐르고 있죠. 그리고 이 옛사람들은 산사에 이르기 위해서 이 승선교를 건너야 되고, 옥천교는 그냥 인위적으로 물길을 판 다음에 그 위에 다리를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자연의 난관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겠군이라는 생각은 해주셔야 됩니다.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사람이 거기를 그냥 건널 수 있어요? 만약에 더 내가 지금 여기서 여기로 건너고 싶은데 편하게 지금 이 길을 그대로 건너고 싶다. 그러면 나는 다리를 쌓아야겠다. 이것은 이 계곡이 있음으로써 우리가 이 산사로 가기 위한 장애물, 이것이 바로 계곡인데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승선교를 지어 올렸다, 쌓아 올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여기선 이야기를 안 했지만은 이 용 있죠. 용머리 모양의 장식돌 있죠. 용머리 모양의 장식돌이 요것만 더 합시다. 요거는 진짜 중요해요. 요건 진짜 중요해요. 승선교는 용머리 모양이 강을 향해, 계곡 물을 향해 나 있고 옥천교는 없잖아요. 왜일까? 승선교는 자연 상황에서 자연적인 계곡에 쌓은 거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은 물이 범람하거나 그런 경우가 자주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그런 위험이 자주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위험한 상황이 자주 일어났기 때문에 그것을, 이건 미신이죠. 그것을 예방하고자, 근데 이런다고 예방되진 않지만 아무튼 간에 그것을 예방하고자 요 용머리 모양의 장식돌을 물길을 향해서 돌출을 시킨 건데, 이 옥천교는 어때요? 그냥 인위적으로 궁궐 안에 지은, 인위적으로 궁궐 정문과 정전 사이에 인위적으로 조성한 금천 위에 놓여 있는 거니까 궁궐이 어디에 있어? 엄청 그냥 좋은 데 있겠지. 배산 임수.
응? 그리고 인위적으로 조성한 천인데 크겠어? 그리고 자연적으로 막 엄청 위에서부터 막 내려와가지고 막 계곡이 범람하고 이 천이 범람하고 막 그렇겠어요? 자연적으로? 그게 아니죠. 그냥 안정적인 상태죠. 그러니까 이 옥천교는 물길 쪽으로 무슨 장식이라는 것이 없어요. 대신에 사악한 기운이 궁궐 안으로 침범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두 개의 홍예 사이에 도깨비 형상을 조각한 겁니다. 두 개의 홍예 사이의 석축에. 아시겠죠? 이런 차이가 있네요. 자, 옥천교와 승선교는 모두 다른 성격의 두 공간 사이에 놓인 것으로 보아 이질적인 공간의 경계이겠군. 이것도 맞는 말로 볼 수 있죠. 승선교는 속세, 그리고 우리가 사는 공간, 그리고 산사, 신선의 공간으로 가정된 산사, 이 둘이 이질적이라 그랬고, 옥천교는 뭐야? 궁궐과 궁궐 내에 지엄한 왕의 공간과 궁궐 안에 그냥 사람들이, 궁궐 안에 있는 소속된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돌아다니는 공간을 구획하는 경계. 왕의 공간에는 아무도 못 갔습니다. 권위적인 곳이기 때문이죠. 권위적인 공간, 이질적인 공간이죠. 두 공간의 경계가 맞죠. 5번 옥천교와 승선교는 모두 재앙을 막기 위한 장식을 덧붙인 것으로 보아서 세속을 구원하고자 하는 종교적 의식이 반영된 것이겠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속을 구원하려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승선교는 사람들이 다리를 건너가지고 산사로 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계곡에서 물이 범람해가지고 피해가 오는 것을 막고자, 이 사람들이 세속인들에게 피해가 간 것을 막고자 이 용머리 형상을 물길 쪽으로 내놓긴 했어요. 근데 이것이 세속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세속인들이 산사로 올 때 위험에 빠지는 것을 막고자 하는 거죠. 세속 전체를 구원하고자 하는 말이 아니죠. 그리고 금천에 쌓아놓은 옥천교에 놓은 도깨비 형상은 뭐예요? 세속을 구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왕의 공간으로 사악한 기운이 침범한 것을 막기 위해서 세속이 아니라 왕을 구원하고자 하는 성격이죠. 이것. 종교적 의식이 반영된 것이겠군은 뭐 그렇다고 볼 수도 있지만은 이 말이 너무 틀린 말이에요.
세속을 구원하고자 한다는 어감은 여기에도 여기에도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종교적 의식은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종교적 의식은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안 나와 있으니까 추론을 해보면, 합리적으로 추론을 해보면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절대로 아닌 거죠. 그래서 5번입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잘 연습해보세요. 이 지문도 나쁘지 않은 지문입니다.